왔다! <laughs> 내가 왔다를 외쳤어. <laughs> 히트!
이제 시작이지.
<laughs> 이제 시작이죠. 어인천하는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laughs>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요. 저는 빅게임을 온 겁니다. 미터가 넘어가는, 1m가 넘어가는 특대 방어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편하지 않아요. 내려가서 해야 돼, 차라리. 여기서 할게요. 히트! 히트! 네. <laughs> 짜세 나오나요? 네. <laughs> 그럼 됐어요. <laughs> 낚시는 짜세죠. 이거 다 죄다 80이야? 다 죄다 칼리스네? 아니, 110짜리 없네?
110짜리가 있을 거야.
110.
있어봐.
좀 무거운 걸로.
자, 다시 떨어집니다. 38m.
은색이나 파란 걸로? 그냥 줘. 컬러가 그거밖에 없는 거지? 오케이. 컬. 오케이. 지금 <clears throat> 지깅으로 손맛을 봤잖아요. 네, 제가 좀 아쉬워요, 캐스팅이. 근데 지금 부시리 방어들이 표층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캐스팅으로 그 바닥 수심층을 노리기 위해서 이것도 hard bait인데 얘는 sinking이 sinking. 그러니까 대부분의 캐스팅을 floating을 많이 써요. 물 위에 뜨는 거, 뜨는 루어. 그런 pencil을 많이 쓰는데 얘는 물속으로 가라앉는, 그러니까 metal jig 같이 가라앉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루어예요. 얘를 써서 110g이에요. 대부분 지금 쓰고 있는 게 200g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pulling 속도는 느리지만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감던지 액션 jerking을 줘서 낚시를 한번 해보면 반응이 있지 않을까, 캐스팅에도. 해서 sinking pencil로 이제 낚시를 한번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보면 더 재밌을 수 있어요. 캐스팅이.
캐스팅으로. 어차피 얘는 sinking이라 그렇게 비거리가 멀리 안 나와도 돼요. 이제 바닥을 찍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물속에서 떨어지고 이제 수중으로 이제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에도 부시리 방어들은 먹이 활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꽁으로 먹었다. <laughs> 정말 공짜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jerking으로 액션을 주면서 힘들이지 않고 그냥 채비를 내리고 있을 뿐인데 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참 너무 기분이 좋아요. 뭐 한 거 없이 낚는 것 같아서. <laughs> 그랬으면 좋겠네요. 지금도. 그러면 이렇게 지금 줄이 풀려 나가는, 얘가 이제 바닥까지 향하면서 줄이 풀려 나가는 이 속도가 물고기가 물면 갑자기 엄청 빨라져. 확 이렇게 라인이 빨리 빠르게 풀려나가요. 그렇게 입질을 파악해요. 폴링에서는. 난간이 높아. 여기 내가 낚시할 곳이 아니에요. 예. 나한테는 너무 높아서 훅 세트도 아무것도 안 되는 높이야. 여기 이 난간은. 예. 대부분은 골반 높이에 있는 정도의 난간이 가장 낚시하기 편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긴 더 저의 지금 거의 갈비뼈까지도 와. 그러면 여기서는 훅 세트이나 모든 동작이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쉽진 않을 거예요. 빠지는 경우가 많아. 이런 경우는. 챔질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 내려가서 해야 돼, 차라리. 여기서 할게요.
이게 제가 볼 때 물이 이제 살살 줄어서 그래. 원래 물이 좀 빨라지면.
히트! 히트! 네. <laughs> 짜세 나오나요? 네. <laughs> 그럼 됐어요. <laughs> 낚시는 짜세죠. <laughs> 우후! 좋았어! 아니요? <laughs> 네. 아니, 미터급 정도 되면 내가 좋다고 할 수 있겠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네. 네. 낚시 짜세죠. <laughs> 어복 누구야? <laughs> 어복이라니요. <laughs> 실력이라고 해주세요. 오, 얘 좀. 오. 네. 아, 저 삼치다. 아, 삼치. 부럽다. 드랙이 풀려 있었나 보네. 얘는 얘는 방어. 보시면 이 턱이, 위에 턱 있죠? 여기가 딱 지금 90도로 뾰족하게 딱 꺾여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뾰족하잖아, 그치? 이게 방어예요, 방어. 이게 방어. 네. 여기 뾰족하잖아, 그치? 네, 여기 직각 꺾여 있는 부분. 이 부분으로 부시리 방어 구분을 하거든요. 부시리는 여기가 둥글게 빠져 있어. 와, 그래, 와. 삼치. <laughs> 부럽다, 부럽다. 삼치야. 아까 삼치 나도 봤는데. 가자. 삼치가 입질을 그냥 끊겨, 라인이. 삼치가 치면 이렇게 라인이 그냥 끊겨요. 아, 방금 쳤는데 딱 느낌이 메탈지가 툭 빠지는 느낌이었어요. 이거 보실래요?
이게 삼치가 물어서 이게 잘린 거예요.
삼치가 물면 그냥 나가요, 쇼크리더 라인이. 아, 내 바늘까지 새로 갈아 껴놨는데. <laughs> 보시면 여기 이미 라인에 여기 지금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죠. 위쪽부터 해서 여기서 보면 라인이 가위로 자른 것 같이 잘린 게 아니라 되게 지저분하게 끊어졌단 말이에요. 삼치가 입질하면 이렇게 돼요.
참치가 물면, 참치는 진짜 뭐 루어를 탐하지 않고 중간에 그냥 라인만 입속에 딱 들어가도 그냥 끊겨요. 참치 이빨이 얼마나 날카롭냐면, 제가 예전에 참치를 낚고 참치를 잡으려고 하지 않았어. 그냥 길이를 재려고 손으로 머리를 누르려고 하는 순간에 얘가 탁 점프를 해서 내 손을 탁 이렇게 이빨을 탁 스쳤어요. 근데 찢어졌어. 피 철철 흘렀어요. 그래서 그만큼 참치 이빨이 굉장히 예리하고 그 절삭력이 진짜 강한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순식간에 방금 툭 쳤는데 왔다 싶었는데 바로 끊어진 거예요. 삼치가 좀 낚시하다 보면 짜증나요. 이거 루어 하나가 싸지 않아요. 적어도 10,000원이 넘는데 그 바늘에 어시스트 훅에 지급까지 하면 돈이 거의 그냥 12,000원, 15,000원 정도 되는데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 돈 버린 거니까.
12,000원, 15,000원 날라간
네, 날라간 거예요. 내 돈! <laughs> 너무 속상하다 진짜. <laughs> 내 돈. 글쎄, 쿨한 척 했네. 쿨한 척 했는데, 아, 내 돈. 다 돈인데 이게 지금. 중요해요. 이런 모든 과정들이 조과랑 이어지니까. 왜냐면 이거 매듭 잘못하면 매듭에서 다 끊어지거든요. 뭐 고기 걸면 매듭이 그냥 빠지던지. 이 쇼크 리더를 꼭 사용해야 하는 이유가 이 원줄 합사는 쓸림에 되게 약해요. 강도로 치면 정말 강한데, 얇은 굵기에 비해서 강한데 걔네들이 쓸림에 굉장히 약해. 그래서 수중에 연하 이런 데 쓸리면 그냥 끊어져요. 그런 거를 좀 커버하기 위해서 이런 쇼크 리더를 쓰는 거예요. 얘네들은 쓸림에 좀 강해요. 그래서 잘 버텨. 그리고 인장력이 있어서 순간적으로 탕 당기는 힘을 얘네들은 버티거든요.
느낌이 어때요?
네?
느낌이.
느낌이요?
기본.
글쎄요. <laughs> 느낌이 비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또 큰 애들은 나 물어요 하고 또 얘기를 하고 무는 게 아니어서 하다 보면 큰 애가 나오는데, 또 가망성도 희망은 있는 건 정말 큰 부시리들은 같이 안 다녀요.
같이 안 다니고 정말 딱 생각지도 못하게 한번 콱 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긴장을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고. 작은 애들이 나오던 안 나오던 그건 상관이 없어. 작은 애들만 계속 나오다가도 한번 큰 애들도 나 한 번에 딱 물어주고 갑자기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긴장을 풀면 안 돼.
달라졌어요.
예, 이제는 이제 시간이 해가 저물기 전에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자, 출발 수심 56m, 능선 앞 48, 꼭대기 30m입니다.
아, 나 약을 안 먹었어. 감기가 걸렸는데 약을 안 먹었어.
약 드실 시간도 없는 거죠?
아, 예, 약 먹을 시간도 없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섬에서 멀어질수록 이제 능선을 따라서 다 암반 지형으로 형성되어 있는 바닥 형태고요. 그 암반을 지나고 나면 이제 60m 부분부터는 이제 멀 지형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배가 올라와 있는 자리는 약 수심 45m 전후고 바닥은 이제 바닥이 딱딱한 암반의 형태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쇼파이트.
자, 연등 뒤로 살짝 올라갑니다. 미끌림 조심하세요. 수심 30m. 와, 크다. 아이고, 안 크다.
아니, 안 크다.
자, 계속 흔들어 보십시오. 31m, 25m 라인. 바닥에서 5m, 10m 정도. 배, 어구 보입니다.
히트! 히트! 이제 걸었는데요? 네, 이제 걸었어요. <laughs> 아, 제가 낚시를. <laughs> 우리 선장님 버릇이 맞죠? <laughs> 버릇 맞죠? <laughs>
엄마, 아빠, 이게 다 내 탓이가.
사이즈요? 비슷비슷해요. 나오는 사이즈들이.
내는 잘 모르겠다. 내는 진짜 모르겠다.
그렇게 막 미터급은 아니고 다 고만고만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다 올라왔다.
자, 계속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느낌 괜찮습니다. 또 나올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해. 됐어요? 네. 놔줄게요. 부시리들은 많이 커야 되니까. 방생! 가라! 이 정도 사이즈는 다 놔주는 게 맞아요. 아직은 덜 큰 거여가지고 좀 더 커야 돼. 아, 저 갈매기. 아, 저 갈매기. 집에 한 마리 데려가서 키우고 싶어. 새끼로 키우려고 낚시 다닐 때 데리고 다니면서. <laughs>
자, 재배수 저희들 섬 동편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이곳 형제섬이 되게 유명한 낚시 포인트예요. 이곳은 빅게임뿐만이 아니라 그 찌낚시, 갯바위 낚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오고 계시고, 그리고 또 부시리 방어 외에 뭐 참돔, 뭐 농어, 정말 다양한 어종들이 많이 나와요. 아이고, 꼬였다, 꼬였다. 네, 부산에서 명포인트라고 하면 다 형제섬을 꼽을 정도입니다. 근데 형제섬이라고 하면 되게 제주도권 이트!
자, 히트! 132m, 바로 10m권.
나이스! 아니요. <laughs> 어인천하! <laughs> 질 수 없다! 막 이래. 다 올라왔어요. 여긴 작아. 네. 비슷비슷한 사이즈가 계속.
우후. 얘는 방어입니다. 얘는 방어. 얘는 방어예요. 이 띠는 방어 붓이 다 있고 약간의 이제 지느러미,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프겠다, 너. 지느러미 위치랑 이 턱으로 알아봅니다. 얘도 놔줄게요. 작은 사이즈 방어니까. 네. 네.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마리 더 놔줘야 되는데 마지막을 또 아름답게 장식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라스트 한 마리 해줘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그게 딱 놔주면 기분 되게 좋잖아요.
켰어.
이게 낚시 하다 보면 꼭 라스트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아, 마지막인데 낳고 싶다. 간절해져, 간절해져.
갑자기 간절해 지금.
갑자기 간절해져. <clears throat> 네, 이동해야죠. 포인트 이동할 때가 됐어요. 네. <laughs> 네.
방송 나오나요?
자, 오케이. 이번에 checking 끝나시면 채비 회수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checking 끝나시면 채비 회수하겠습니다.
<laughs> 그쵸?
그렇네요.
네.
왕건이 하나만.
그러게요. 한 마리만.
왕건이 한 마리만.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네, 작은 건 이제 그만.
랜딩 한 10분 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그냥 그 편집 없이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10분짜리 나오는 거지. <laughs>
<laughs> 10분, 우리 감독님도 농땡이 부리네. <laughs> 한 마리만 딱 나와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뚱방어로. 가져갈 만한 사이즈가 없었어요. 아, 다 릴리즈여가지고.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네, 아쉽지만 이제 낚시 시간이 끝났습니다. 마리수는 정말 어우, 진짜 무서울 정도로. 채비 내리기가 무서울 정도였어요. 근데 이제 제가 원하던 사이즈를 못 만나서 좀 아쉽긴 하지만, 아유, 뭐 낚시가, 네, 이렇게 손맛만 보면 됐지. 네. <laughs> 그리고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지깅, 또 제가 지깅거리인데, 네, 지깅 낚시를 했고, 그리고 또 알잖아요, 여러분들. 낚시는 자세가 또 남다르죠, 제가. <laughs> 괜찮은 자세를 좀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이제 들어가서, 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입항할 것 같습니다. 한 40분? 들어갈 때도 3, 40분이면 또 가덕도로, 네, 들어갑니다. 네, 오늘 이른 새벽부터 이곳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가덕도 천성항에서 부산의 낚시 명포인트죠. 형제도로 이 지깅 낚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정말 많은 마리수의 방어와 부시리들이 저를 반겨줘서 너무 즐거웠는데요. 다음번엔 더 멋진 곳에서 다른 어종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인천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깅 낚시에서 내가 팔뚝이 두꺼워. 뭐 팔뚝이 얇다고 남자들이 좋아하지도 않더라고요. <laughs> 팔뚝만 얇아서 뭐 할 건데. <laughs> 그래, 맞죠?
와. 어우.
어떻게 보여?
아, 잘 보여요.
<laughs>
좋습니다.
얘는 방어잖아.
네.
다 방어, 다 방어.